대구광역시. 오늘은 평소와 다르게 시골이 아닌 도시로 찾아왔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인 김병현 씨는 대나무를 활용해 전통 활을 만드는 우리나라 궁장입니다.
이거는 작년 겨울에 고령에 가서 대나무 캐왔는 건데 요걸 이제 선별하는 작업이에요. 활대로 사용할 수 있는지 없는지.
활을 만드는데 몇 년이 걸리는 거예요?
산에 가서 활을 가져오고 재단하고 하면 최소 한 2년 정도 걸리면 이제 진이 다 빠져요. 그러면 주문이 들어오면 제작이 들어가고, 그러면 일반 활 같은 경우는 한 일주일 정도 뭐 수출한다든가 뭐 큰 선물 들어갈 때는 옷칠하는 경우는 한 달 정도 걸리죠.
대나무활 하나를 만드는 데 필요한 시간은 최소 2년. 그만큼 긴 정성이 녹아든 궁장님의 활은 국내 기업 회장님들 뿐만 아니라 전세계 유명 회장님들에게 인기라고 합니다. 이런 특별한 죽궁을 만드는 데는 좋은 대나무를 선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죽궁을 만들기 시작한 초창기에는 알맞은 대나무를 찾는 것조차 어려웠다고 합니다.
소리. 수박도 짜게 봐야 알잖아요. 대나무도 마찬가지. 선별. 똑같은 걸 잘라가지고 만들어서 보면 어떤 거는 70m, 어떤 거는 뭐 한 120m 하라는 게 있어요. 그 이유를 잘 모르겠더라고. 어릴 적에 아버님이 현대중공업 헬리콥터 만드는 국가기관에 가셨는데요. 그때 이제 아버님 하신 말이 어떤 제품이든 소리에 보면 그 답이 있다는 거예요. 그 얘기가 어릴 적에 했는 말이 기억났어요. 아, 소리 한번 들어보자. 그래가지고 대나무 숲에 가면 짝대기 하나 들고 가지고 똑똑 때려 이렇게 내가. 소리 다르죠? 그래서 요 소리 A군 해가지고 묶음을 막 넣어놓고 이 소리를 B로 하고 또 이 C로 해가지고 녹음을 다 했어요. 요거를 가지고 만드니까 80m 날아가고 B군으로 만들으니까 120m 날아가고, 그러니까 아, 유레카 되는 거지. 찾아낸 거지.
엔지니어였던 아버지의 영향을 받아 어릴 적부터 무언가를 만드는 것에 매력을 느꼈다는 오늘의 주인공. 그렇다면 궁장님은 어떻게 활의 인생을 시작하게 되었을까요?
어릴 적에 아버님께서 활을 만들어 주셨고 그 활이 일반 활보다 좀 특별했다는 거. 이제 세월이 지나가지고 결혼하고 우리 애가 그 당시에 활과 관련된 드라마가 있었는데 보고 나면 온 동네 애들이 나와서 활 쏘는 폼 잡고 막 그런 게 있었어요.
그래 아들이 아빠 내 활 만들어주면 안 돼 이래가지고 만들어줄 수 있지 이래가지고 또 활은 내가 옛날에 또 만들어봤기 때문에
그전에는 그냥 취미로만 이렇게 만드셨던 건가요?
그래서 애가 부탁을 하니까 만들어주지 이런 생각했는데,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TV나 언론에 학생들이 공부에 압박을 받아가지고 자살을 하고 그런 언론에 많이 비쳤어요. 나는 그런 것들이 애가 얼마나 가슴이 아팠으면 그런 마음을 극단적인 생각을 할까. 그래서 어릴 적에 아버지한테 활 배울 때 그 엄격했던 규칙, 활을 임하는 마음이라든가 그게 나는 나한테 지금까지 살아오면서도 얼음이 다쳐도 쉽게 극복할 수 있는 큰 인생의 원인이 됐어요. 그래서 나는 활을 만들고 활을 가르침을 해가지고 학생들한테 그런 호연지기라든가 이런 걸 한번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내가 하고 있는 사업을 하면서도 본격적으로 활을 만들기를 시작했죠.
그 당시 힘들어하는 학생들에게 아버지에게 배운 삶의 자세를 가르쳐주고 싶어 시작한 활 교육 프로그램. 전국 최초로 시작한 활 교육 프로그램은 학생들과 학교 사이에서 아주 좋은 반응을 보였고 이후 꾸준하게 교육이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좋은 날만 이어질 것 같았던 주인공의 앞날은 그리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2018년도인가 옆에 가게에서 불이 번져가지고 순간에 새벽 1시에 불이 다 타버렸어요. 그래서 연락이 왔더라. 빨리 오라고. 근데 가보니까 막 불이 소방서 와가지고 불 끈다고 난리 났고 우리 아들 옆에 같이 갔는데 정말 TV에 보는 것처럼 불 나니까 안에 뛰 들어가겠더라고요. 수백 개의 활이 져 있고 만들어 놓은 모든 자료, 모든 그 안에 다 있는데 정말 이 목숨을 그냥 초에 버리고 그냥 가고 싶더라니까. 막 뛰어가고 싶은데 소방서가 잡고 아들이 잡았어요. 아빠 안 돼! 아저씨 안 됩니다! 하고. 근데 가면 주워 내가 혼을 바쳐 만드는 이 활들이 있는데 끄집어낼 수 있는데 몇 개도 구할 수 있는데, 그래서 순간적으로 툭 무너져 버렸지. 들어갔으면 죽었지. 근데 실제로 드라마처럼 그렇게 되더라니까요. 울음이 안 나왔어요. 눈물이 안 나왔어요. 너무나 막 황망해가지고. 그래가지고 한 이틀 뒤에 공방이 이전에 들르니까 그때서야 눈물이 나더라니까. 한 2, 3일 뒤에 시커멓게 재가 됐는 걸 보고 들어가니까 막 냄새, 쾌쾌한 냄새부터 해가지고 막 재만 남겨져 있는 활 쪼가리 그거 보니까 이제 그때서야 눈물이 막 나는 게.
그 당시 어떻게 극복하셨어요?
참 페이북에다가 문자 올렸죠. 이래 이래 가지고 더 이상 활을 할 수 없게 되었다. 이렇게 이제 그동안 고마웠다고. 이 세상 살아가는 것이 내 혼자가 아니니 진짜 더불어 가는 사는 걸 그때 처음 알았어요. 많은 사람들이 전화오고 찾아오고. 근데 그때 북구청에 그 당시에 고진호 과장님, 그분이 손을 잡고 힘내라. 당신은 우리 대구의 보물이다. 그 말 한마디에 진짜 수백, 수천, 수억의 값어치를 하더라고요. 나에 관해서 이런 말까지 표현까지 하는가 싶을 때는 정말 감동이었어요. 그러면서 조금만 참아라. 내가 어떤 방법을 쓰든 당신의 공방과 할트를 만들어주겠다. 각 동에다가 다 공문을 보냈어요. 이런 사람이 있는데 지금 불이 나가지고 지금 오갈 데도 없다. 진짜 한평생이 그 중요한 시기에 이걸 다 바쳐가지고 이래 했는데 이 사람 도와줘야 된다. 혹시 각 동에 빈 창고라 좀 넓은 터가 있으면 얘기를 해달라. 2년 만에 전화 왔었어요. 됐다고. 김궁장 됐다. 할터도 됐고 공방도 질 수 있다. 고진호 과장님이 다 기안해가지고 이래 이런 게 필요하다. 이런 사람을 다시 이래 해줘야 된다 해가지고 예산을 잡아가지고 이 건물을 짓는 거예요.
그럼 처음에 여기 오셨을 때 기분 어떠셨어요?
처음에는 딱 만들어놨을 때 여기서 막 한 일주일 여기서 집에 안 들어갔어요. 여기서 자고 저 안에도 너무 마음에 들고 일주일 집에 안 들어갔습니다. 좋아가지고.
그렇게 주변 사람들의 도움으로 다시 한번 활의 길을 걷게 된 주인공. 지금은 그동안 받았던 도움을 보답하고자 활을 전 세계에 알리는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 우리나라를 찾는 외국인들에게 우리나라 전통 활의 매력을 알리고 활을 쏠 때 느낄 수 있는 마음가짐을 알려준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코즘입니다. 나이지리아 사람입니다.
죽궁 직접 쏴보니까 기분이 좀 어떠신가요?
Every time, whenever I shoot archery, I'm always happy. Yeah, because it makes my concentration better. 그래서 너무너무 좋아요.
다음 날 궁장님의 가르침을 내려받은 외국인들이 궁장님과 함께 대구 시내 퍼레이드에 나섰습니다. 이날을 위해 의상이며 노래, 소품 등 수많은 노력을 해왔다고 하는데요. 성공적인 퍼레이드를 위해 궁장님은 마지막까지 꼼꼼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궁장님의 팀이 퍼레이드를 시작했습니다.
자, 활 진상재현과 활 시연을 보여주실
대구 시내에서 열리는 행사답게 정말 많은 사람들이 참여했는데요. 오늘의 퍼레이드는 과거 임금님에게 활을 진상했다는 내용을 알리며 전통 죽궁의 의미와 매력을 선보인다고 합니다.
네. 아, 예, 임금에게.
대표님, 그 퍼레이드 했는데 어떠신가요?
예.
좀 연습한 대로 잘 된 것 같나요?
뭐 잘 되고 뭐 못 되고 없이 다 같이 즐겁잖아요. 그거면 됐습니다. 예.
다행히 참여자 모두 즐길 수 있었던 퍼레이드. 추후 결과는 대성공이랍니다. 학생들의 교육 목적을 위해 시작했던 대나무활 인생. 이제는 자연스럽게 전통의 의미가 부여됐는데요. 혹시나 궁장님은 전통을 이어가고 있다라는 부담감을 느끼시진 않는지 궁금해졌습니다.
나는 어떤 이익을 챙겨서 이 일을 했다 하면 100번 1000번 그만뒀을 거예요. 그게 목적이 아니었기 때문에 전통을 이어가는 그거는 하고자 했던 그 각오가 너무나 나한테는 운명처럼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난 그 이유가 될 만큼의 그런 목적이 있었기 때문에 그게 우선이고, 그 다음에 이루어지는 전통을 이어가고 이런 거는 그 후차적인 문제라 생각해요. 그래서 그런 부담감은 없어요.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거였기 때문에. 이 활이라는 것이 그냥 하나의 활쏘기 기회가 아닌 우리 학생들뿐만 아니라 앞으로 지금 외국인들까지 우리 대구 나아가서는 한국의 활의 정신을 전 세계에 알리는 것이 제 꿈이에요. 저는 이 활이 뭐 언제까지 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외국인 제자들이 한 10개국의 나라에서 하고 있어요. 내가 힘 닿는 데까지 우리의 활의 정신을 알리고 싶어요. 여기.